요그사론 가겠습니다.
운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. 준비되셨나요?
아, 씨, 영능! 없잖아 있어요 솔직히. 한 점수 내 떨어진 점 정도 분들의 영. 네? 아, 이거 뭐야.
힘드나요?
아, 이게 뭐야.
해보시죠.
상점 꼬라지 마. 오른쪽 두 개. 제발. 으! 나이스.
만족한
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 얘는 이거 왜 뒤에가 있냐? 얘 뭐야. <laughs>
잘하셔서 계속 반복하시죠.
미쳤나 진짜. 와. 아, 이 새끼 왜 자꾸 나오지? 아, 이 필드 너무 구리다. 아, 왜? 아하. 네, 괜찮거든요.
힘내세요.
어이, 바로 집었네.
좋은 전략이군요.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.
떠감? 명인 나오면은 떠감 좀 빠른 타이밍인데? 나머지가 근데 구덱이라서 떠감 갈 수밖에 없네. 명인만 딱 나와주면 지금부터 할만하지. 소황마는 좀 아무리 쪼아라도 소황. 아, 미치. 와, 이거 뭐야. 여기다 미아핑 존나 찍고 싶다. 물음표핑 존나 찍고 싶네. 잠깐만. 어? 블리자드 이거 전장 그거 생각났어요. 전장에 뭐 없잖아요.
계속 압박죠.
유료 결제할 거. 핑 어때? 핑. 어, 이거 진짜 괜찮은데? 이거 팔면 안 될까? 유조스? 딱히 뭐 안 집을 이유는 없죠. 아, 영능 누를걸. 아이씨. 됐다. 이러면 상관없다. 명인이 준대 안 나오네요. 다음 턴에 레벨업하고 이거 하나 집으면 되겠다. 세 개 팔고 제루스요? 그것도 참 좋은 생각인데 사양할게요. 아, 개수
준비했습니다.
누르자 그냥. 누르고 하나 팔 거고. 제루스 집어오면 한 자리 비는데. 아!
없는
명인은 근데 이때까지 안 나왔으면 망했다. 포기합시다. 이제는 해도 늦어. 아, 융합체 뭐야! 아, 전시관리 뭐해! 개트롤이네 진짜. 아, 전시관리 미아핑 존나 찍고 싶네 진짜. 아, 빨리 핑, 핑 팔어! 십만 원이어도 살 테니까 빨리 핑 팔어. 아, 이건 또 뭐야. 헤어도 지금 잡힌 게 하나도 없고. 아, 나 어떡하지? 독성 진짜 싫어하는데 너무 약해서 죽창 하나쯤. 이게, 이게 낫겠다. 그래도 그래도 이게 낫겠다. 영능은 쓰지 말고요.
죠. 네 번 필요한 거 사고
핑.
아!
우린 하나가
존나 약해. 필드 십일 십일 그리고 구천구백구십구 이.
이게 계속 전투의 열기가
아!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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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 닥치는 대로 집어 그냥. 용 집고 용이 한 마리 두 마리밖에 없어가지고 전함 짓기 좀 그래.
건 필요하지요.
용 한 마리만 더 찾을게요. 좆됐다. 아, 어떡해. 이거, 이거는 하나 집을 만한데. 아, 어떡해. 어, 씨발 이건 집어. 아, 제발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아, 이거 존나 쓰고 싶다. 잠깐만.
세계 운명은
팔, 또 팔고. 이거 짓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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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다음, 다음, 다음 마술은 할 수 있어. 다릴도 뭘로 까고 있어요. 얘 망했어요. 다릴로 뭘로 깐다? 답도 없어. 어, 한번 켜. 가끔 터져서. 어! 에! 저 아니, 아, 진짜 될 때가 아닌 것 같은데.
전
어? 뭐 나오나?
자, 다음 마술은
좋아. 좋아, 좋아.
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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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팔아.
끝없는 타라, 끝없는 힘.
아니, 전함이 더 필요한데 전함이 안 나오네. 운바? 진짜 아유, 이걸 운이라고 하는 당신 혹시 브론즈는 아닐까요? 혹시 입으로는 아니라고 말하지만 박김례 씨보다 못하는 게 창피한 게 아닐까요? 그래서 더 채팅에서 운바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닐까요?
알아고 계시.
리얼 크크? 봐봐, 점수 만점이신 분들은 저렇게 여유롭다고. 여기서 갑자기 물음표 치면서 정색하는 사람들 진짜인 거예요. 잘 가시고요. 안녕. 엘바 앨리스 일 등을 차지합니다. 축하해요. 아, 갈라크론드가 일 등이네. 아, 요거 두 개 키우고 싶거든요. 요거 두 개 키우고 됐어. 이제 그냥 레벨업 안 해도 돼 진짜. 여기서 전함만 찾으면서 레벨업 공짜 되면 레벨업 할래. 나디나요? 나디나 조카.
자, 다음 마술은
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.
Good! 서순이라고요? 왜요? 사 렙 버리고 이 렙 쓴다고요? 사사가 더 센데? 아, 그래요? 어쩌라고요? 나는 칼레코스인데. <laughs> 독성도 있는데. 야, 꼬라박아 여기. 나이스.
아, 이건 좀. 나이스! 칼렉 죽이지 마! 안 돼! 호!
하수인
아까 위협적인 게 멀록 독성이 제일 위험해. 뭘 용족이 많아? 내가 용족 최종 테크인데 용족 존나 많이 가네.
가장 강한 하 그래도 열심히군요.
어? 떴네? 지금 하지 말고.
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
아니, 영능하면은 저게 들어가 버리니까 이거 사고. 아! 아, 몰라. 다음은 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요? 아, 안 져요. 절대 안 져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밥 아저씨가 이길 수 있다 그랬어요. 아, 이걸로 어떻게, 야, 나가 임마. 이 도둑놈 새끼 이거. 전시관리는 어딨어? 저 똥 싸고 저 나간 거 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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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똥 내가 치운다. 차! 일단 세 명 남았네요. 아, 여기서 봇, 봇까지 주면은 박김례 씨는 얼마나 클 수 있을까요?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 이야, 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다들 긴장하겠는데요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아, 영능 눌렀어도 됐네. 그거는 맞네요. 하지만 갈래코스가 하나 더 나온다면? <laughs> 자리가 없네. 이 새끼 팔자. 얘 필요 없어 이제. 꺼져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
아이사! 목소리 진짜 바보 같다고요? 왜 또 왜 심술 나가지고 왜 자꾸 괴롭혀요? 미안해. 근데 재밌네. <laughs> 하스스톤 존나 재밌네. 아, 이 새끼 뭐야? 잘 키웠네. 어, 딱 두 개 키우고 나갔구나. 어, 좀 센데? 어? 왼쪽, 왜, 왼쪽 때리자. 아, 아, 씨발. 아, 살았어요. 괜찮아요? 어? 어, 야, 너무 교환이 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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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? 어? 진짜 질 것 같은데? 어? 아닌가? 아니지? 압살용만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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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살 죽으면 안 돼. 돼. 어! 오, 씨발! 오! 어, 나 진짜 죽는 줄 알았네. 어, 깜짝이야. 천보형 효율이 너무 좋았어. 깜짝이야.
소질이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
이거랑 이거랑.
자, 다음 마술은
숑숑!
준 바람이 널 인도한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냐! 이라우스 적폐 새끼. 내가 응징한다. 멀록만 아니면 돼요. 용족 대 용족? 미친 힐량 봐. 힐량 돌았네. 나디나 있으면 좀 힘들 수도 있겠다. 나디나 있다고 생각하면은 얘를 좀 땡기는 게 맞죠? 이거 두 번째나 세 번째인데.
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
음, 네. 오 잠깐만. 오이씨 나보다 더 먼저 나왔. 아 나보다 더 사기쳤는데? 아니 아니 조싸기 캐 언제 삭제? 아니 진짜 억울합니다. 아 나는 씨, 완전 틀딱 캐릭터 이거. 아 이거 틀린 캐릭터 하는데 쟤는 완전 심, 심 캐릭터 뻔쩍한 거죠. 개 조싸기 캐릭터로. 아니 와 얘는 아니 얘는 전함 뽑는 거. 아니 미라우스 전함 한 턴에 몇 개를 뽑으신데. 아니 삼십오 년 <laughs> 동네 사람들 젊은 놈이 씨발 늙은이 쳐요. 와! 동네 사람들 저 젊은 놈인데 아 저.